포도나무 1년차 겨울 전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1번부터 6번까지 저희가 생육에 맞게 그림을 한번 그려봤고요. 여기 부분은 1차 적심 위치고 끝에는 2차 적심 위치인데, 1차 적심 시기는 7월 하순, 2차 적심 시기는 8월 하순으로 했습니다. 1번은 초기부터 2차 적심 할 때까지의 생육이 고르고 왕성한 나무 상태입니다. 부초 발생도 원활하고요. 부초의 굵기도 처음과 끝이 같아서 여기서는 모두 한눈 전지를 하면 됩니다.
한눈 전지가 뭐예요?
여기서 한눈 전지라 하면 이렇게 가지가 나올 때 여기에 원래의 본눈이 하나씩 있습니다. 본눈이 하나씩 있는데 이 부초의 생육이 왕성하면 여기에 첫 번째로 나온 눈을 놓고 전지하는 걸 한눈 전지라고 하는데, 이것은 왜 그렇게 하냐면 이 가지의 굵기에 따라서 부초가 잘 나오지 않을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 부초를 한눈 전지를 골고루 하면 부초에서는 100% 발화가 되니까 1년차 전지에서 이 빈 눈을 없애기 위한 전지가 한눈 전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한눈 전지를 할 때는 그 첫눈에서 몇 센치 정도 띄어서 자르셔야 되나요?
지금 요 그려진 첫 번째 눈에서 한 1cm 정도 미터 앞에서 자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첫눈 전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요 부초에서 첫 번째 마디에서 눈이 생긴 게 이제 첫 눈이고 이게 두 번째 눈인데, 요 첫 눈에서 1cm 앞을 자르면 되는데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요게 주지고 여기서 부초가 이렇게 나왔고 여기 원눈이 하나 숨어 있죠. 여기 첫눈, 두 번째 눈, 여기 세 번째 눈이 나오는데 요 눈이 발생한 기점부터 해서 여기까지가 1cm에서 자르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예시인데요. 첫 번째 적심 위치까지는 굵게 잘 컸는데 두 번째 적심 위치까지 주지가 약간 가늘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때 이제 가늘다는 기준은 단면이 1cm 정도인 거예요. 그래서 부초의 발생은 똑같이 왕성하나 주지의 길이가 1cm 정도로 가늘어졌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때는 우리가 주지의 굵기가 보통 1cm 정도에서는 열매를 달아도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부초의 생육만 왕성하다면 이 1번과 같이 부초 눈 위 한눈 전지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예시입니다. 1차 적심까지는 주지와 부초 생육이 왕성했으나 2차 적심 시기까지의 생장은 주지 굵기는 기준에 부합하는데 부초가 발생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럴 때 혹시 부초가 없어서 이거를 자를 수가 있는데 굵기만 1cm 기준을 충족한다면 이 눈을 그대로 활용해서 발화를 시키면 되니까 이때 여기를 적심하지 마시고 그대로 키우셔가지고 내년에 여기서 발화를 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예시입니다. 1차 적심 시까지는 주지와 부초 생육이 모두 왕성하고 그 이후에는 생육이 불량해서 가늘어진 상황입니다. 이때 단면이 0.5cm 미만, 부초와 주지의 단면이 0.5cm 미만일 때는 아예 이 부분에서 전지를 하고 이 부분은 폐기를 한 다음에 이 전지한 부분에서 새로 나온 순을 하나 받아 가지고 새로 키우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나무가 초기에 생육이 왕성하지 않다가 장마 이후에 생육이 왕성해진 사례입니다. 초기에 생육이 불량할 때는 부초 발생이 없고 원눈만 커 있는 상태고요. 여름에 생육이 왕성해지면서 부초가 잘 자란 상황인데, 이때는 부초가 잘 자란 부분은 한눈 전지를 똑같이 하고요. 이 앞에 안 자란 부분은 아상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아상 처리라 하면 나무 가지 단면을 잘라보면 요 가운데 목질부가 있고요. 요 목질부를 겉싼 껍질 사이를 물관이라고 합니다. 이 물관을 옆으로 보면은 이게 목질부고요. 물이 요 사이로 이렇게 통과를 합니다. 그런데 요 눈 앞에다가 이렇게 상처를 내주면 물이 이렇게 잘 흘러가다가 상처난 부분에서 이렇게 소용돌이를 치고, 이 소용돌이 친 물이 이 눈을 이렇게 밀어 올리는 형태로 발화를 시켜주는 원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예시입니다. 처음부터 2차 적심시까지의 생육은 왕성한데요. 1차 적심시까지는 부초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자라고 있고, 1차 적심 이후에 2차 적심까지는 부초의 세력이 약하고 강하고 강하고 약하고 약하고가 이렇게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럴 때 전지를 약한 가지는 원눈 전지를 하고 강한 부초는 한눈 전지를 했을 때 한눈 전지를 한 것이 발화가 먼저 되고 힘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전지를 했을 경우 한눈 전지한 쪽에서 발화가 먼저 돼서 왕성하게 크면 이 뒤에 약한 부초에 원눈 전지한 것들이 생육이 불량해질 수 있으니, 이럴 때는 아예 그 부초의 생육이 약한 눈부터 원눈 전지를 아예 다 해버리는 게 좋습니다.